안녕하세요. 칠월 삼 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 이번 주 아파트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입니다. 팔 년 만에 기준금리 이 점 이오 퍼센트가 되면서 저조한 주택거래와 관망세가 길어질 전망입니다. 물가 인상과 급격한 금리 인상에 따른 충격 여파가 크게 작용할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주택시장도 관망세가 상당 기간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집값 급등에 따른 부담과 지난해 하반기부터 이어진 대출 규제와 금리 인상 여파로 상승세가 한풀 꺾이면서 최근에는 집값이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 절벽 현상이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기준금리 인상으로 대출 부담까지 감수하면서 무리하게 집을 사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따라 저조한 주택거래와 함께 관망세가 상당 기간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영도구 케이비 시세를 살펴보면 매매 가격 증가율은 영 점 영, 지난주와 동일하며 매도자 우위지수는 백 점 팔, 지난주와 동일합니다. 다음으로 아파트 매물 호가 변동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부산시 영도구 전체 백사 개 아파트 단지의 매물 개수는 총 칠백삼십삼 개로 지난주 대비 열 개 감소하였습니다. 오 개 단지에서 매물 오 건이 가격을 올리고 구 개 단지에서는 십칠 건이 가격을 낮췄습니다. 이번 주는 가격을 낮춘 매물이 십이 개 더 많아서 호가가 다소 하락하는 분위기가 나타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이번 주 가격 변동 단지와 매물을 살펴보면 첫 번째로 대교동 일가, 브릿지타워, 주상복합, 위일동 고층 백삼십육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오 점 이억에서 사 점 구억으로 영 점 삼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봉래동 오가, 삼신의 일동 사 층 오십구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영 점 팔팔억에서 영 점 구삼억으로 오백만 원 가격을 올렸습니다. 영선동 사가, 영도대원의 삼 동 오 층 칠십팔 제곱미터 매물은 지난주 삼 점 일억에서 삼억으로 영 점 일억 가격을 낮췄습니다. 현재 매물 호가와 최고 실거래가를 비교하면 전체 매물 칠백삼십삼 개 중에서 최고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이백삼십삼 개, 삼십일 점 칠구 퍼센트이며 호가가 낮은 매물은 이백사십 개, 삼십이 점 칠사 퍼센트, 동일 매물은 십오 개, 이 점 영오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보다 칠 점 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직전 실거래 가격과 호가를 비교해보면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높은 매물은 삼백칠십삼 개, 오십 점 팔구 퍼센트이며 직전 실거래가보다 호가가 낮은 매물은 백오 개, 십사 점 삼이 퍼센트이고 가격이 동일한 매물은 십 개, 일 점 삼육 퍼센트입니다. 전체 매물의 평균 호가는 직전 실거래가보다 십이 점 구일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실거래가 추이를 분석해보면 부산시 영도구 백사 개 아파트 단지에는 이백이십삼 개 평형이 있는데요. 그중 칠십 개 평형에서 삼십일 점 삼구 퍼센트 비율로 직전 거래가격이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직전 실거래가가 최고 실거래가보다 낮게 거래된 비율은 삼십삼 점 일팔 퍼센트로 최고 실거래가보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십일 점 팔삼 퍼센트 낮게 거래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부산시 영도구 아파트 단지의 호가 순위를 살펴보겠습니다. 봉래동 사가 봉래에일린의뜰 평당가가 이천이백칠십팔만 원으로 일 위로 나타났으며 영선동 사가 영선미니 평당가가 천팔백육십일만 원으로 이 위, 동삼동 부산오션시티 푸르지오 평당가가 천오백구십만 원으로 삼 위, 영선동 이가 동부산아이존빌 평당가가 천오백삼십칠만 원으로 사 위, 이어서 동삼동 롯데캐슬 블루오션, 봉래동 이가 미광마린타워, 대교동 일가 영도봄여름가을겨울, 주상복합, 남항동 일가 더킹페로스 십오 차, 주상복합 등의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호가는 실거래가와 가격 차이가 크게 발생할 수 있으니 참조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